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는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화요일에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대하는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용성교회 작은 등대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함께 읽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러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 하고도 음식이 빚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진리를 말하는 자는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추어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 때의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다들 안전하게 건강 잘 챙기셨죠? 오늘까지도 비가 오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 정말 안전하게 건강을 잘 챙기는 것이 우선입니다. 어, 될 수 있으면 외출하지 마시고 또 만날 사람 있으면 가고 오는 길 좌우를 잘 살필 수 있는 어, 그런 시간들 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한 안전을 지키면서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야 할 텐데요. 우리가 어제부터 읽은 이야기 속에 솔로몬의 잠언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제 읽었던 십 장부터 솔로몬의 잠언의 이야기를 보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잠언의 이야기가 결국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사람이 사람되게 살아가는 그 삶이 무엇이냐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이 사람되게 살아가는 삶, 이건 무엇일까요? 아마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봐서 너는 어떤 삶을 살고 싶냐 이렇게 묻는다면, 나는 늘 근심과 걱정이 없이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어느 누구도 싫어하는 그러한 삶이 삶이죠. 행복하고 평안하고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삶에 대해서 우리는 늘 바라고 소망합니다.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이 그의 잠언에 있는 삶이, 그러면 우리가 복되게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삶이 무엇이냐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되게 행복함을 누리는 삶이 무엇이냐에 관한 것이죠. 결국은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공의로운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의, 정직하고 올바른 길을 향하여 걸어가는 삶을 살면 그는 늘 행복함과 평안함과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러나 조심해야 할 것이 하나 있지요. 제가 늘 강조하고 정말 강조하는 것이지만 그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노력으로 인하여 얻는다고 하는 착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많은 이들이 이러한 착각 속에서 그들의 삶을 좌절하고 포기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힘차게 달려왔는데 왜 나의 열매는 이것밖에 안 되냐 라고 하는 그런 불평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라고 하는 것이 삶의 주체가 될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 어떤 삶에서 어느 위치에서 또 어느 그 자리에서 만족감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는 욕망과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만족함이 없는 아주 죄악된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느 누구도 자신의 삶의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만족해 하지 않습니다. 내가 많을 때에 또 다른 이와 비교하게 되고, 또 내가 최정상에 이르렀다 할 때에는요, 따라오는 자를 비교하면서 늘 우리는 욕심과 욕망에 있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솔로몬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에게 간절하게 간곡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정의롭게 살으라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힘을 다해 하나님의 정의로운 그 정의, 그건 뭐예요? 부지런하고 정직하고 많은 이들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또 나의 가지고 있는 이 욕심과 욕망을 내려놓는 삶을 어떻게 해요? 살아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 아니 목사님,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과 다른데요? 솔로몬은 지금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야기하잖아요. 너 열심히 살아, 부지런히 살아, 정직하게 살아. 그러면 너의 삶이 복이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다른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사실은 이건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솔로몬이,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이 모든 삶, 정의롭게 살아라, 정직하게 살아라, 너희가 기쁨으로 나누어 주라, 욕망과 욕심을 내려놓아라 라고 하는 이, 이 모든 삶의 원동력, 삶의 힘, 그 삶의 심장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건데, 솔로몬은 지금 무엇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니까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복에 관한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너희에게, 하나님의 택한 민족에게 이렇게 살기를 원하신다라고 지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선택하셨어. 하나님이 너희에게 구원을 주셨어. 하나님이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너희는 이 세상에서 갖지 못하는 너무나 큰 소망의 기쁨을 너희에게 이미 주셨어. 그런 너희는 어떻게 해야 하니? 나누어야지. 그것을. 너만 갖고 있으면 안 된단다. 세상의 사람들은 아직 알지 못하기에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위하여 달려가는데 그거 부지런한 거 아니야. 그거 올바른 거 아니야. 그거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악한 거야. 그것의 끝은 멸망이야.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에 이 세상에 무엇과 바꿀 수 없는 은혜, 우리가 달려가는 길은 성공의 길이고 영원한 생명의 길이고 영원한 기쁨의 길이고 영원한 만족함의 길인데 그거를 알려주어야지. 어떻게 알려주겠니? 너가 그 기쁨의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면 된단다. 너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공의를 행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부지런해라, 정직해라, 기뻐해라 라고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장에는 평화로운 시대에 부정과 부패가 있는 그 만연한 시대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본능에 빠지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우리가 그곳에서 보여줄 수 있는 나눔의 실천이 필요하다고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말씀을 다시 한번 잘 묵상하면서 여러분 깊이 있게 되새겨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살아야 행복하구나. 내가 이렇게 해야 복이 있구나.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셨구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보여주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니까 내가 이렇게 갈 수밖에 없구나. 이게 이렇게 행복한 삶이구나.
나도 전해주어야지, 나누어야지, 알려주어야지 하는 우리의 깨달음의 열매, 이게 지혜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지혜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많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정말 힘들다고 하잖아요. 저도 여러분에게 늘 이야기하지만 우리 용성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까마귀가 먹이를 물어오듯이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버티게 하시잖아요. 이게 정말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고 불안하게 할 수 있는 힘든 시대라는 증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넘치게 하시는 은혜를 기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 풍성한 열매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깨닫는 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고 세상에 죽어가는 이들과 다를 바 없는 우리를 오늘도 택하여서 하나님의 자리에 불러주실 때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됨을 용서하옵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알고 이 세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로 분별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기쁨, 그 은혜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시고 나눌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셨사오니 그 부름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풍요로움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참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정을 지켜주시고 복되게 하시되 주의 은혜가 가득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하시되 우리의 자녀들이 걸어가는 길이 꿈이 있는 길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이 아름다운 배우자를 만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늘 풍요롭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복음을 세계에 증거하는 이 나라 이 땅이 먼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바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